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바삭바삭 언제 먹어도 맛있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돈까스. 18년 경력의 사장님이 직접 수제로 정성스럽게 만든 유혜광 돈까스로 만든 요리 소개해 드릴게요.
요맘.
유혜광 돈까스는 아이스박스에 또 아이스팩까지 넣어 냉동 상태로 아주 신선하게 배송이 되네요. 유혜광 치즈폭포 돈까스와 수제 통등심 돈까스, 그리고 수제 생과일 순한맛 소스와 매운맛 소스가 들어있어요. 수제 생과일 순한맛 소스와 특허받은 매운맛 소스는 국내산 사과와 양파를 직접 갈아서 만든 수제 소스라 소스 안에 알갱이들이 그대로 보여요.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재료 본연의 단맛과 감칠맛이 나네요. 매운맛 소스는 또 입맛 확 당겨주는 맛있는 매운맛이라 침샘까지 자극해줘요. 수제 통등심 돈가스 얼리지 않은 제주산 냉장 흑돼지로 만들고 가공원료 넣지 않고 국내산 계란만을 사용하여 정성껏 만드신대요. 굵은 습식 빵가루를 사용해서 고급스럽고 더 바삭바삭 맛있겠어요. 치즈 폭포 돈가스는 꺼낼 때부터 묵직하고 두툼함이 달라요. 자연산 치즈와 통고기 좋은 재료를 이용해서 만든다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요. 기름 바르고 에어프라이어로 조리도 가능하고 저처럼 이렇게 적당한 양의 기름으로 튀겨줄 수도 있어요. 기름 온도가 160도 정도에서 통등심 돈가스 넣고 이렇게 여러 번 뒤집어 가면서 노릇노릇하게 튀겨주세요. 와, 고소한 냄새 침샘 자꾸자꾸 자극하네요. 빵가루가 떨어져 나가지도 않고 깔끔하게 튀겨줘서 정말 좋아요. 노릇노릇 잘 튀겨진 통등심 돈가스 꺼내 기름 빼주고 치즈폭포 돈가스도 튀겨줄게요. 치즈폭포 돈가스는 크기부터 달라요. 엄청 두툼하고 치즈가 그 안에 꽉 차 있다는 게 튀기면서부터도 느껴져요. 어떤 맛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노릇하게 튀겨진 통등심 돈까스 한번 잘라볼게요. 와, 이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세요? 와, 이 두툼한 고기 단면 좀 보세요. 육즙 가득 머금고 있는 돈까스 너무너무 맛있어 보여요. 고기와 튀김옷도 떨어지지 않고 너무 예쁘게 튀겨졌어요. 치즈폭포 돈까스도 한번 잘라볼게요. 와, 칼로 자르는데 벌써 치즈들이 가득 나와요. 이것 좀 보세요. 와, 대박! 진짜 치즈가 폭포처럼 주르륵 흘러내릴 정도로 꽉 찼어요. 왜 이름이 치즈폭포 돈가스인지 알 것 같아요. 이 맛난 유혜광 등심 돈가스로 가츠동도 만들어 볼게요. 양파 채 썰어주고 초록 부추 쫑쫑 썰어주고 계란 2개 잘 풀어 준비하고 팬에 물 150ml, 간장 1스푼, 쯔유 2스푼, 설탕 조금, 맛술 2스푼, 썰어둔 양파 넣고 바글바글 끓으면 계란물 휙 넣어주고 익혀주세요. 그릇에 고슬고슬 밥 담아주고 준비한 양파 계란 소스 덮어주고 바삭한 통등심 돈가스 올리고 초록초록 부추 샤라락 뿌려주면 뚝딱 완성이에요. 좋은 재료로 정성을 다해 만든 유혜광 돈가스로 모듬 돈가스와 가츠동 만들었어요. 유혜광 돈가스만 있다면 집에서도 돈가스 전문점 갈 필요 없겠어요. 치즈폭포 돈가스, 치즈와 고기의 비율이 환상적이어서 느끼하지도 않고 고소하고 달콤한 수제과일 소스에 찍어 먹으니 입맛 확 살아나요. 요 소스가 맛을 확 끌어올려주네요. 통등심 돈가스 겉은 바삭바삭 고소하고 속은 촉촉하고 고기 육즙 팡팡 터져나와요. 매운맛 소스랑 함께 먹으니 더 맛있어요. 자꾸자꾸 손이 가요.
달콤 짭조름 보드라운 소스에 비벼 바삭한 돈가스 함께 올려 먹는 가츠동도 별미예요. 유혜광 돈가스 이렇게 다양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아이들도 엄지척하네요. 건강한 재료로 손수 정성껏 만들어 고급스러운 유혜광 돈가스. 여태까지 먹은 돈가스 중에 단연 최고예요. 강추합니다.